자, 오늘 라이브는 여러분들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끝났지? 그래서 구 평, 구 평 뒷풀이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 또는 상담받고 싶은 얘기, 이제 우리가 남은 시간 어떻게 공부할지 같이 얘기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디아 에헤, 에헤라디아인가 이거? 선생님 유월 달에 칠십오 점 받고 선생님 수업 들었는데 이번에 팔십칠 점 받았어요. 많이 올랐네요. 역시 신영균의 황금손. 매직이지, 매직. 잘했어요. 자, 수영이 저 만년 사 등급 간신히 받았는데 이번에 국어 팔십팔 점 받았어요. 쌤 강의 듣고. 높은 점수 아니라 생각될 수도 있는데 저한테 기적이에요. 브라보. 수영이 남은 기간 열심히 하면은 남은 기간 조금만 노력하면 일 등급 받겠다. 어, 잘할 수 있다. 알겠지? 영진 구론산이에요. 여러분들도 피곤할 때 한 번씩 해요.
피곤한 티 내지 마셔. 졸지 마셔.
누님일님께서는 선생님 덕분에 문학 다 맞았습니다. 이번에 선생님이 좀 자랑할 게 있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별표 네 개, 다섯 개짜리는 출제 가능성이 높으니까 특히 잘 봐야 한다라고 했었지? 분석의 신 책 뒤져봐. 이번에 출제된 작품들 한 작품이 별표 네 개, 나머지는 전부 별표 다섯 개짜리에서 출제가 됐죠? 믿고 따라오셔도 됩니다. 수능도 적중률은 대박일 거야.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 강 일요일 아홉 시부터 어, 대치 이 강 말하는구나. 맨 뒷자리에 서서 듣는 삼수생인데 이번에 국어 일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쌤, 저 구십육 점 받았어요. 아이고. 예, 여기서 여러분들 잘 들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똑같은 사람의 강의를 들어도 성적 상승에 있어서는 천차만별일 수가 있는 거야. 이거는 내 강의뿐만 아니라 모든 선생님들의 모든 과목의 모든 강의가 마찬가지인 거야. 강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느 정도 노력하고 열심히 하느냐, 이거를 자기 스스로 이제 체화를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건데, 강의만 들으면 점수가 자동으로 오르느냐, 내 강의 들으면 점수 자동으로 오르냐? 그렇다. 그렇지만 스스로 체화하는 과정을 거치면 더 폭발적으로 오른다. 선생님, 저 문학 삼십오 분 걸리고 여섯 개 틀렸는데 앞으로 뭘 공부해야 되나요? 문학 강의 아직 오 강까지밖에 안 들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 이비에스 빠삭하게 공부하고 시험장에 가세요. 문학 이번에 많이 틀린 친구들은 첫 번째, 문학 영역은 기출이냐 이비에스냐, 남은 시간 동안 뭐 할 거냐 하면은 이비에스가 더 중요해. 문학은. 두 번째, 지문 내용은 뭔지 알겠는데 선택지 보면서 이게 맞다 틀리다 판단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다, 이런 친구들은 선택지에 나오는 개념어 파악하는 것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선생님 해설 강의 찍고 오셨나요? 어, 수빈아 해설 강의 찍고 왔다. 곧 올라갈 테니까 해설 강의 꼭 보도록 하고. 선생님 육모 때 점수가 낮아서 충격받아 좀 열심히 했는데 구모 때 또 맞았어요. 점수가 거의 두 배가 됐네요. 제가 열심히 안 하고 있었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정말 힘들었는데 힘든 게 아니었네요. 진짜 꼼꼼히 빠꽁하겠습니다. 그래, 초록 슬라임 열심히 해. 봐라. 육모에서 구모까지 세 달밖에 안 되는데 그 세 달 동안 선생님 강의 열심히 듣고 열심히 했지. 점수가 더블이 된 거 아니야 지금. 남은 기간 열심히 하면 너 진짜 대박 낼 수 있다. 선생님 제자 중에 이런 애가 있었어. 육 평 때 팔 등급, 수능 때 한 개 틀렸어요. 너도 할 수 있다. 자, 효선이 맨날 인스타로 보다가 처음으로 유튜브로 보는데 조명 장난 아니네요. 조명 뭐, 뭐 몇 개 있나? 다섯 개 정도 쐈어요 지금 조명.
자, 유리는 원래 시간 안에 못 풀었는데 선생님 시간 단축 타임어택이죠. 타임어택 강의 듣고 시간 안에 다 풀었어요. 감사합니다. 타임어택 강의가 이런 친구들을 위한 강의야. 이번 구 평 시간 안에 못 풀었다. 그런 친구들은 타임어택 강의의 도움을 받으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칠 번은 문제 푸는데 선생님 목소리가 환청으로 들렸대요. 어떤 목소리? 죽여버릴 거야 이거?
죽여버릴 거야 이거?
선생님 덕분에 육 등급이었는데 이 등급까지 올랐습니다. 마무리 잘하고 좋은 소식 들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어이구, 잘했어. 많은 친구들이 그러지. 선생님, 수학이나 탐구는 배울 내용이 정해져 있어서 공부를 하면 성적이 오를 것 같은데 국어는 공부한다고 해서 그거 나오지 않잖아요. 그리고 안 해버리는 애들이 있어. 지금 이런 애들 봐봐. 아까 그 친구 칠 등급에서 이 등급, 얘 육 등급에서 이 등급, 아까 점수 더블로 오르네. 이런 친구들을 보면 아, 왜 이렇게 가려워. 중요한 얘기하는데 씨, 가려워. 국어도 안 하니까 안 오르는 거지 제대로 된 방법으로 열심히 하면은 다른 과목보다 훨씬 빨리 올라. 이게 중요해. 제대로 된 방법으로. 이런 애들이 증명하잖아. 시험 보기 전에 분석의 신 별 다섯 개만 보고 시험 들어갔는데 진짜 도움 많이 됐어요. 그럼 연예계 작품들이 다 별표 다섯 개짜리에서 나왔잖아. 수능도 그럴 거니까 수능 보기 전에 분석의 신 또 복습하고 들어가. 아니면 이비에스 파이널 압축 강의를 또 준비하고 있어. 파이널 강의. 그 강의로 복습하고 시험장에 가도 됩니다. 오케이? 음. 이번 구모 팔십 점인데 아직 살 가치가 있나요? 음. 당연히 살 가치가 있죠. 수능 때까지 열심히 해서 수능은 구십 점 넘기시면 됩니다. 서정꽃, 서정화인가 이름이? 쌤 안녕하세요. 저 수요일 여섯 시 반에 수업 듣는 재수생입니다. 역시나입니다. 어우, thank you. 쌤 감사해요. 문법 두 개 빼고 다 맞았어요. 오, 일 등급이네요. 잘했어요. 자, 근호가 이번 시험 문법 십일 번 반복 문제 틀렸습니다. 저는 숨을 쉴 가치가 있을까요? 음, 삼십 초 안 쉬면 죽나? 삼십 초 쉬지 마! 수업 시간에 그거 그대로 똑같이 가르친 내용이 똑같이 틀릴 수도 있죠. 근데 틀린 문제들 잘 분석을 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돼. 알겠지? 쌤, 저 원래 문법 맨날 많이 틀렸는데 이번에 한 개밖에 안 틀렸어요. 감사합니다. 어, 내가 고맙네. 잘했어요. 쌤 안녕하세요. 맨날 이 등급 나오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일 등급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의상이 누군지 알 것 같아. 화작이 자신 있어서 걱정 안 했는데 이번에 화작 두 개 넘게 틀렸어요. 잘 들어요. 이번에 화법이나 작문 틀린 사람들은 이거 문제 있습니다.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됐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 개라도 틀렸다. 화법 작문 제대로 공부하고 시험장에 가. 화법 영역은 지문 유형별 독해법 공부를 좀 해둬야 되는 거지. 이번에 나온 발표 지문. 아, 발표 지문은 이런 식으로 지문이 플로우가 흘러가고 그 다음에 문제 유형은 이런 것들이 나온다. 이런 것들 알고 시험장에 가야 돼. 그 다음 작문. 문제 유형이 다섯 가지가 이런 게 나오는데 각각 문제 유형별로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된다. 문제 유형별 풀이법. 제대로 공부하고 시험장에 가.
자, 유월 삼 등급이었는데 이번에 구월에 구십이 점 받았습니다. 일 등급이네요. 음, 잘했어요. 아직 안 들은 강의도 많은데 나머지도 열심히 들어서 유지하겠습니다. 유지하지 말고 수능 때 다 맞으세요. 목표를 조금 상향 조정하셔도 됩니다. 쌤, 저 국어 보기 전에 분석의 신 훑어봤는데 윤선도의 많은 별표 다섯 개라 꼼꼼하게 다시 읽고 시험 딱 봤는데 보자마자 소름 돋았어요. <laughs> 그렇지. 쌤 진짜 대박. 덕분에 쉽게 풀고 쉽게 맞았어요. 잘했습니다. 가은이도 잘했어. 자, 신홍이 쌤 구십삼 점이에요. 쌤 덕이에요. 니 덕입니다. 니가 열심히 한 덕이야. 알겠지? 쌤, 저 인강 듣고 실력 진짜 많이 늘었어요. 민경이. 좋은 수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친구들은 다 문학 어렵다고 했는데 저는 이비에스 연계 강의 듣고 문학 진짜 쉽게 풀었어요. 잘했어. 남은 시간 동안에도 분석의 신 강의 열심히 푸세요. 알겠지? 응, 어디까지 본 거야 내가 지금? 자, 연수가 무슨 짓을 해도 비문학이 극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지문을, 많은 지문을 풀려고 하지 말고 한 지문이라도 제대로 분석적으로 읽고 푸는 연습, 그걸 하도록 하세요. 실전 모의고사는 실전 감을 잡기 위한 거지 틀린 거 붙잡고 분석까지 할 필요 없는 거죠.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 단순히 감각 유지 차원이냐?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모의고사는 왜 푸는 거냐면 내가 어떤 영역이 약한지를 알려주거든. 그 모의고사가. 너는 문법 요 단원 다시 공부해. 요걸 시험지가 알려주는 거야. 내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시험지가 알려준다고. 그럼 그런 부분 당연히 분석해야 돼. 알겠지? 자, 영균이 형 문법 십오 번 틀렸어요. 혼내주세요. 죽여버릴 거야. 선생님, 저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이번에 최고난도 독서 완강했습니다. <laughs> 중학교 이 학년인데 야, 고삼들 재수생들 정신 차려 이씨. 쌤, 저 간결한 화작 듣고 이번에 화작 십 분 컷 했어요. 이번에 이 등급 받았는데 수능날 백 점 받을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쌤 사랑해요. 나도. 선생님, 비문학 예술부터 풀어서 시간 분배 실패했어요. 어, 예술 플러스 인문지문 가나 나눠진 거? 그거 먼저 푸는 게 맞다. 그게 장문 독해기는 하지만 난이도로 봤을 때는 그 지문이 가장 쉬웠죠. 그거 먼저 푸는 게 맞았던 거야. 쌤, 뒤에 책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벤트 한번 하시죠. 이벤트 맨날 하고 있잖아, 준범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열심히 했는데 육십오 점 받았습니다. 내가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더 열심히 가르쳤어야 되는데. 근데 다른 친구들 성적 쫙 오른 애들 지금 사례 많이 봤지? 지금 점수는 중요한 거 아니니까 남은 기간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해. 그러면은 육십오 점이 구십오 점 될 수 있어. 알겠지? 응. 아, 이거 아랍어 자꾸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아랍 사람이야 뭐야. 러시아어래? 아, 미안합니다. 선생님 좀 무식해요. 러시아어래요.
너무 무식해.
어? 이 러시아 사람 스파시바 무슨 뜻이지 그게? 어, 러시아 사람이 지금 여기 남긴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제가 어떻게 여기 왔을까요? 이 씨바! 스파시바! 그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 어, 러시아 분 한 분 들어와 계십니다.
자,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남긴 글이 채팅창에 글이 너무 많은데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얘기 잘 들으세요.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끝나고 나면 많은 친구들이 아이, 수능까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뭐 이 구평 점수에서 뭐 많이 달라지겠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거의 손 놔버리는, 공부에서 손을 놔버리는 친구들이 많이 생기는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특히나 올해는 코로나 변수가 있어서 대다수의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안 한 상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남은 기간 열심히 하면은 쭉 치고 올라가는 게 충분히 가능한, 가능한 해야 올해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은 기간 정신 바짝 차리고 특히 코로나 핑계 대지 마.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조건 속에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핑계 대지 말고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수능 날에는 각자의 목표를 반드시 이루도록 합시다. 선생님 끝까지 뒷바라지 열심히 할 테니까 너네도 정신 바짝 차리고 끝까지 열심히 합시다. 알겠지? 파이팅!